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아멘. 네, 오늘도 새날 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기도하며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바울은 오늘 10절과 11절에서 자신의 신앙의 고백을 이어 나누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어제 봤던 것처럼 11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바울은 부활에 이르기 위해서 어떻게든지 애쓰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걸 봅니다. 신앙 고백적 차원에서는 틀린 말이 하나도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바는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짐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 믿음이 은혜이며 그 믿음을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삶이 은혜이고 그 약속된 영광의 부활에 참여하는 것도 은혜입니다. 우리에게 임할 그 은혜의 날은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찾아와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을 염두하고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어떻게든지 그날에 이르겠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날에 영광스럽게 나는 그날에 참여하고 싶다. 바울의 종말론적 신앙을 고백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저 부활이 오기만을 기다리는 신앙이 아니라 부활의 날을 오늘의 날로 이끌어서 그날에 합당한 하루를 만들겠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그날에 참 뿌듯하게 그날을 맞이하고 싶은 간절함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을 어떻게 이루겠느냐 하는 고백이 이제 10절에 나오는 거죠. 10절과 같이 살아내어서 11절에 이 고백을 이루고 싶다. 이게 이제 바울의 신앙의 나눔입니다. 그 첫 번째는 그리스도를 알기 원한다는 거였죠. 우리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근거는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겁니다. 특별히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은 내가 중간절 보게 되면 알고자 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원문의 뜻은 이렇습니다. 내가 간절히 원한다. 그러니 첫 번째는 내가 그리스도를 알기를 간절히 원한다 라는 말이죠. 그 주님을 간절히 원한다는 것은 우리의 존재의 목적이 주님을 닮아가는 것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제 나눴다면 이제 바울은 오늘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을 알기를 원한다. 부활의 권능을 알기를 원한다. 이 부활의 권능이라는 단어를 주목해 보시게 되면 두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첫 번째는 부활이라는 열매라는 의미입니다. 부활이라는 능력, 그러니까 결과로서의 부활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으로 끝나지 않으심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순종의 죽음 끝에 부활이 영광스럽게 주어지죠. 놀라운 반전입니다. 아무도 생각할 수 없었던 결과였습니다. 결국 부활의 열매, 부활이라는 능력이라는 측면에서 보게 되면 이 부활의 권능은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순종함으로 얻게 되어진 열매, 어떤 승리, 영광스러운 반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신뢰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해서 말씀대로 약속하신 대로 순종하며 묵묵히 인내했더니 하나님께서 또 이런 일들을 이루어 주시더라 라는 고백들입니다. 기도했더니 참 하나님 놀랍게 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렇게 응답해 주시더라. 이런 이야기들이 바로 부활이라는 능력을 경험한 신자의 나눔일 것입니다. 또 하나의 의미는 부활을 일으키는 능력이라는 의미입니다. 앞서 부활의 권능의 첫 번째 의미는 부활이라는 그 능력, 결과로서의 부활을 말한다면 이제는 원인으로서의 부활을 말합니다. 부활이 만드는 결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그 죽으심이 부활의 승리와 맞춰진 것은 결국 그것이 단독적인 사건으로서 그냥 갖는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무관치 않다라는 게 성경의 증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우리, 그 결과로 주님과 함께 죽었듯 이제는 영광스러운 그 부활에 우리가 함께 참여하여서 새 생명 가운데 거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의 그 죽으심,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그 부활의 결과적인 승리는 결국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는 구원의 결과를 만들어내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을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부활이 만드는 구원, 그 부활의 복음이 만드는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단지 홀로 오셔서 죽었다 다시 부활하신 별개의 사건이 아니라 결국 그것은 우리의 죽음이며 우리의 새로운 존재로서 생명으로서 다시 태어나는 부활이라는 것이죠. 이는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오늘 바울이 이 권능에 참여한다는 것은 동일하게 그 부활이 일으킨 그 능력으로서의 구원과 변화를 자신도 경험해 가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죽음 가운데 있는 우리 가운데 오셔서 대신 죽어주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원의 열매를 맺으셨듯 나도 주님이 가신 그곳에 같이 서서 주님이 그 부활의 복음으로 만드신 능력들을 경험하고 싶다라고 바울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애에 복음으로 말미암아 변화되는 일들을 자신의 생애 속에서 확인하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흐르는 국물이 낮은 곳을 향해 흘러가듯이 자신도 주님의 그 성육신의 삶의 방식을 따라서 부활의 그 생명을 경험하고 싶다라는 것이죠. 그 살리시는 복음이 정말 자신의 생애 속에서 정말 경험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부활의 권능은 부활이라는 어떤 능력이라는 측면에선 순종의 반전을 말한다면 부활이 일으키는 능력이라는 측면에서는 부활이 만드는 생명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부활의 권능을 간절히 경험하길 원했던 바울의 이런 생애를 우리가 따라가기 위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참 신자로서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회의론이 아닌가 싶습니다. 회의론이 뭡니까? 거듭된 실패 속에서 낙심이 익숙해지고 패배감이 우리 가운데 당연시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뭐 일을 하고 계시나라는 것들을 자꾸 반문하다 보는 가운데 전혀 그렇지 않은 것으로 여겨지는 거죠. 뭐 해도 무슨 소용이 있겠어? 이런 어떤 패배감이 젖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회의론을 우리는 경계해야 됩니다. 바울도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을 알기 원한다 할 때는 여전히 부활은 능력을 만들며 여전히 부활은 능력이었기 때문이겠죠. 여전히 이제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오늘 이 새벽에 또 다시 한번 바라봐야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살피는 룻기가 그렇지 않습니까? 사사시대라는 최후의 최악의 그 어둠의 이스라엘 역사 속에 하나님 그 역사를 종직 붙찍지 않고 그 베들레헴 그 조그마한 동네에 그래도 말씀이 살아있고 그래도 인애 베품이 있으며 그래도 따뜻한 그곳에 생명의 역사를 만들어내셔서 새로운 이스라엘의 시대를 준비하시는 이야기로 사용해 가십니다. 어두운 시대의 룻기는 결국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 여러분, 우리 너무 잘 아시는 것처럼 보여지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들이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혼돈 속에서 창조를 하시는 일들을 이루셨던 것처럼 여전히 혼돈 속에 있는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은 묵묵히 영광의 날을 준비해 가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너무 회의론에 빠지지 마시며 이 시대의 흐름을 따라 흘러가지 마시고 바울처럼 이 부활이 우리에게 권능됨을 또 부활이 만든 권능을 우리가 경험해 가시면 참 좋겠습니다. 부활이라는 능력이 우리에게 경험되어져서 참 순종하니까 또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구나, 승리의 반전도 경험하신 일들이 올 한 해 많아지시면 좋겠고, 또 부활이 일으키는 능력도 신뢰하셔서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해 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참하는 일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한 5주 정도 우리가 와락을 앞두고 있습니다. 습관적인 늘 있는 행사가 아니라 정말 이 부활의 권능이 뭔지를 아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들을 앞두고 우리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주 안의 모든 성도님들이 부활의 권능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죽은 듯한 영혼들 심령 속에 생명을 만드시는 이 부활을 좀 우리 모두 경험하게 하셔서 아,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이 귀한 고백들을 한 영혼 한 영혼을 부르신 일을 통해 맛보게 해주십시오. 또한 순종하기 쉽지 않은 이 시대 속에서 그래도 말씀대로 사는 기쁨들을 좀 누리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우리 각자 기도하시며 또 우리 성도님들이 중보해 주실 수 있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주신 하루를 감사합니다. 바울은 다가올 부활의 날들에 참여하기를 그렇게 원한다고 합니다. 그 삶의 방식으로서 그리스도를 알기를 원한다고 그랬고, 또 오늘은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을 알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부활이 만드는 놀라운 변화를 말하는 것이며, 부활이 결과로서 주어진 그 하나님의 일하심의 그런 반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 이 부활의 권능을 기도 제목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완악을 앞두고 우리 생애의 말씀 앞에 순종을 앞두고 회의론에 빠지지 않고 정말 말씀대로 우리가 한 영혼을 위해 기도하고 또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의 부활의 권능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완악을 앞두고 우리가 VIP를 작정하고 영혼 구원하는 데 있어서 이 부활의 권능을 우리가 다시 한번 신뢰하고 경험할 수 있는, 정말 간절히 원한다는 이 바울의 기도처럼 우리도 그렇게 되기를 소원하는 마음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마음 되어서 영혼을 섬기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들의 일상을 위해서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주의 도우심이 임하도록 늘 또 사랑으로 수고하시고 섬기시는 우리 목자 목녀님들을 위해서 또 목장의 모임 가운데 은혜 있도록 주일 예배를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말씀이 살아있어 역사하는 귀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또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시고 또 이 땅의 교회를 위해서 선교지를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의 은혜 안에 맞이합니다. 말씀이 힘이 되어 능력이 되어 우리 삶 가운데 경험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허망한 욕망 앞에 굴복하는 우리의 비참한 생애가 아니라 회의론에 빠져 세월을 허송세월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이제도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부활이 능력됨을 또 부활이 만드는 귀한 열매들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부활의 권능을 알기를 원합니다. 부활의 복음이 우리의 생명이 되어지고 누군가의 또 생명 되어지는 복을 주십시오. 우리를 살리시는 부활의 권능, 또 누군가를 살려주시는 그 부활의 권능을 영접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주의 도와주시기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부활이 우리 삶에 놀라운 반전됨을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은혜의 결과를 만드신 것처럼 우리 모두 이 일들을 신뢰하면서 하나님, 이 어두운 시대 속에 하나님의 순종을 통해 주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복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며 그 능력을 의심하는 시대에, 하나님의 무관심과 무능력을 말하는 시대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고 그 부활의 능력을 정말 우리 모두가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주 안의 모든 가족들 위에 믿음의 믿음을 더하시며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에 나오는 이 시간들을 또 사모하게 하시고 하나님, 영혼을 향한 사랑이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의 일상 위에 부르짖음이 있어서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흐느끼는 음성에도 응답하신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모두를 주장하여 주시고 기도할 수 없는 탄식 속에서도 외치는 우리의 음성을 외면치 않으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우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